안녕하세요. 하와이골프 박형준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거리 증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백스윙 크기가 크면 비거리가 무조건 많이 나간다고 혹시 생각을 하시나요? 백스윙 크기가 큰 것만큼 비거리가 많이 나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백스윙 크기와 비거리는 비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는 거는 뭐냐면 백스윙 크기가 작아야 비거리가 많이 나갈 수 있다는 주제로 이제 레슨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레슨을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은 <clears throat> 비거리가 많이 나갈 수, 있, 나갈 수 있는 그 조건이 있는데요. 어, 어떤 조건이 있냐면 <clears throat> 백스윙을 들었을 때 오른쪽 다리에 체중이 있으셔야 돼요. 오른쪽 다리에 체중이 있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백스윙을 딱 들었을 때 오른발 안쪽에 힘이 딱 실리셔야 되고요. 이게 바깥쪽으로 나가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오른쪽 허벅지에 힘이 실리실 수가 없어요. 오른발 안쪽에 힘이 딱 주고 있어야 오른쪽 다리 허벅지에 힘이 딱 들어가실 수 있는데요. 백스윙을 딱 들었을 때 여기가 돌덩이처럼 딱 굳어져 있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clears throat> 이 임팩트 맞는 순간에 그 클럽이 공에 접근하는 궤도가 in to out으로 나오셔야 돼요. 이게 만약에 out to in이나 in to in보다는 비거리가 많이 나가기 위해서는 in to out으로 나가주셔야 클럽을 휘 감아주면서 칠 수 있기 때문에 공이 만약에 out in으로 맞는다고 하면은 이렇게 치시는 거고요. 그리고 힘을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in to out으로 치게 되면은 힘이 이런 식으로 휘 감아주면서 약간 드라이브를 치듯이 네, 휘 감아주면서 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clears throat> 제가 말씀드린 이 조건들이 나오기 위해서는 음, 백스윙이 중요한데, 백스윙 때 오른쪽 다리에 힘이 실리고 in to out으로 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냐면, 백스윙 top에서 만약에 제가 많이만 들려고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 같은 동작으로 왼쪽 무릎이 튀어나오고 오른쪽 다리가 펴지면서 왼쪽 다리에 체중이 있고 클럽 헤드는 이렇게 많이 넘어가 있어요. 그러면은 클럽이 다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 있기 때문에 백스윙 때 모아야 되는 힘이 다 줄줄 새고 있는 거예요. 네, 누수가 일어나고 있는 건데요. 이 힘이 새지 않게끔 백스윙 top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백스윙 top이 나오게 되면은 공을 치는 순간에도 찍혀 맞을 수도 있고 열려 맞을 수도 있고 손목이 다 풀리면서 맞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clears throat> 안 좋은 동작을 안 할 수 있게끔 쉬운 방법으로 잡을 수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왼손으로는 그립 끝을 잡으시고요. 오른손으로는 요 호재 부분을 잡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백스윙을 들어볼게요.
척추의 각도가 오른쪽으로 휠 수 있게끔, 그리고 오른쪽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는 정도로 백스윙 이렇게 들어보시겠어요? 자, 이 동작에서 오른손만 다시 딱 내려잡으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은 백스윙 크기가 별로 크진 않죠. 근데 이 위치에서 공을 치시게 되면은 어, in to out으로 공을 치실 수가 있고 마음껏 클럽을 휘 감으면서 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효율적으로 비거리를 내실 수 있어요. 한번 제가 해볼게요. 자세 잡고 이 위치다 라고 생각하고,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지금 위치에서도 공을 칠 수가 있어요. 그래도 힘껏 칠 수가 있는데요. 자, 한번 쳐볼게요. 훨씬 백스윙을 크게 들었을 때보다 잡아놓고 공을 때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백스윙 준비 동작이 중요한데요. 여러분들께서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평소에 드라이버 치시는 거랑은 임팩트 맞는 느낌이 다르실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그리고 잡으시고 넘긴 다음에 오른쪽 다리에 힘이 실리시는 걸 느끼고 쭉 왼팔이 쭉 뻗어지면서 바깥쪽으로 힘이 실리실 수 있게, 그 다음에 임팩트. 그렇게 되면은 임팩트 맞는 순간에 손이 풀려 맞지도 않고 핸드 퍼스트가 돼서 임팩트가 실려서 맞으실 수가 있어요. 임팩트 때 힘이 실려서 잡아놓고 이 위치에서 공을 친다 생각하시고, 그러면은 몸을 잡아놓고 클럽을 마음껏 휘둘러 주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저도 지금 쳐보지만 비거리가 증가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백스윙을 막 이렇게 높이만 들려고 하면 공이 자꾸 깎여 맞아서 오른쪽으로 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슬라이스가 나고 우측으로 휘는 볼은 거리가 많이 나가실 수가 없어요. 지금처럼 오른쪽 다리에 힘을 실어놓고 클럽을 뒤에서 휘두를 수 있는 동작이, 이 동작이 만들어져야 여러분들께서 드로우 구질이 나오면서 네, 비거리를 많이 내실 수 있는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부분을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비거리 증가되는 데는 아주 그냥 제격일 겁니다. 아시겠죠? 네, 지금까지 하와이골프 박형준 프로였습니다.